여러분, 아침마다 커피 없으면 안 되는 분들 많으시죠? 나 커피 없으면 사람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아침 커피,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커피를 마셔야 정신이 깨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믿죠. 그런데 사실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건 뇌 입장에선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일 수 있어요. 왜냐고요? 첫 번째 이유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리 몸은 이미 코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분비돼요. 이 코티솔이 우리가 잠에서 깨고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이 타이밍에 커피를 마시면 몸이 어? 나 원래 이거 내 거였는데 하며 뇌가 점점 카페인에 의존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렇게 지속적으로 커피에 의존하면 몸은 코티솔 분비를 덜 하게 돼요. 즉, 원래 자연스럽게 깨어나야 할 몸이 카페인이 없으면 제대로 작동을 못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위도 상처받지만 뇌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왜냐하면 카페인은 뇌를 과하게 자극해서 일시적으로 각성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다 보니 뇌가 쉬지도 못하고 오히려 피로감이 더 누적될 수 있어요. 네 번째, 커피는 이뇨 효과 때문에 몸에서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우리 뇌는 멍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떨어지게 된답니다. 다섯 번째, 이건 진짜 중요한데요. 아침에 본격적으로 뇌를 사용하기 전에 커피로 뇌를 괴롭히면 장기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이 늘어나고 뇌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다소 충격적이지만 중요한 이야기들이었죠. 요약하자면 첫째, 아침엔 코티솔이 나오는 시간이니 커피는 그 타이밍을 망친다. 둘째, 오래되면 몸이 카페인에 의존한다. 셋째, 공복 커피는 위와 뇌에 다 안 좋다. 넷째, 커피는 뇌를 건조하게 만든다. 다섯째, 뇌 자극이 지나치면 장기적으로 큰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 찾기 전에 물 한 잔 마시고 가볍게 몸을 깨우는 습관부터 만들어 보세요. 진짜 똑똑한 뇌를 만들고 싶다면 아침 커피는 잠시 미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는 커피 마시는 시간을 조금 조절해 보자고요. 여러분의 뇌는 한 번뿐이니까요.